요 문제 있잖아. 조금 심해요. 조금 심해. 근데 심한데 많이 심하진 않습니다. 자, 위에 일단은 식을 읽어보면 이런 거야. 도형을 기준으로 눈으로 보면 되게 간단한 얘기가 이거를 저렇게 지금 글로 적어놓으면 참 어렵게 적혀요. 어렵게 적힙니다. 지금 그래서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문제에서. 이거 잘 봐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이렇게 흘러가죠.
네.
결론만 내가 그림만 보고 한번 파악을 해봅시다. 그림 먼저 써보니까 이거 오른쪽으로 일, 위로 일 간 거예요. 얘 왼쪽으로 이, 위로 이 간 거예요. 얘 삼, 삼을 간 거예요. 얘 사, 사를 또 온 거예요. 이거거든? 또 오, 오를 가겠죠. 이런 식이에요. 방향이 이렇게 돈다 이거예요. 알겠습니까? 이거 잘 읽어보면 그렇다고. 지금 이제 맨 앞에 사 엔 마이너스 삼 나와있죠. 여기다 n에다 일 넣어보세요. 그러면 에이 원은 에이 원을 x축의 양의, 양의 방향, y축의 양의 방향으로 각각 일만큼 평행이동한 게 에이 투이다라고 읽히거든?
네.
그렇잖아. 얘를 오른쪽으로 일, 위로 일만큼 이동한 요 점이 에이 투이다라고 읽히는 거예요. 그 다음 놈은 얘를 이렇게 이동한 걸로 읽히거든? 그지?
네.
내가 이 규칙성이 파악이 됐으면 위에 저 글은 이제 버리는 거예요. 알겠, 알겠다 이거야. 저 알겠죠? 어? 이렇게 돌면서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이렇게 간다고. 맞습니까? 돼요? 자, 여기까지 파악을 하고도 왜? 어디가? 삼, 삼, 사, 사. 오른쪽으로 사, 아래로 사. 마삼에서 오른쪽으로 사 가면 일이죠. 밑으로 사 내려온 거죠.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에이 파이브가, 아, 에이 식스가 찍힐 건데 이런 식으로 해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점 세 개를 딱 주고 에이 원, 에이 십칠, 에이 삼십사. 자, 문제는 에이 원, 에이 십칠, 에이 삼십사 요 세 개의 점을 결국 구해야 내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지 않겠냐?
네.
에이 원은 나와 있습니다. 요 점이에요. 그렇죠? 에이 십칠은 그러면 아, 이걸 어떻게 내가 흘러가게 만들 수 있을까를 봤더니 자, 이것도 한번 보세요. 음, 내가 A란 놈의 X좌표와 땡땡 Y좌표를 한번 적어볼게요. 에이 원은 일 콤마 영으로 출발했습니다. 돼요?
네.
에이 투로 얘가 바뀌는 순간 플러스 일이 되고 플러스 일이 됐어요.
콤마.
그쵸?
네.
에이 쓰리가 되는 순간 얘가 플러스, 자, X좌표는 이가 빠지고요. Y좌표는 이가 늘어났어요.
네.
그리고 얘가 사가 되는 순간, 그래, 사가 되는 순간 어, 둘 다 빼요.
둘 다 빼요.
마삼, 마삼이 됐어요. 오가 되는 순간 어, 얘는 더하고 얘는 뺐어요.
X Y 빼. Y 빼.
그쵸? 마지막 육은?
둘 다 더해요.
어, 육이 되는 순간 얘를 둘 다 더했어요. 이렇게 오, 오를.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죠. 맞아요? 내가 왜 선생님 일 일 그 다음에 이 일로 안 적고 내가 이렇게 적었죠. 덧셈 형식으로. 자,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내가 숫자를 적어서, 상진아, 숫자를 적어서, 야, 씨, 누구야? 깨워. 승주. 하나씩 숫자를 적어서 규칙성을 파악, 파악할 때는 핵심, 절대 식의 원형을 훼손시키지 마라 라는 거예요. 계산을 하지 마세요. 식의 원형대로 적어 나가야 비로소 규칙성이 보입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그래서 원형을 유지하면서 그냥 적고 있는 겁니다.
왜 규칙이 지금 있어요?
규칙이 있지?
뿔뿔마마 뿔뿔.
어. 얘 지금 뿔뿔 마마 뿔뿔 마마로 흘러갈 거예요, 지금.
뿔뿔마마 뿔뿔 뿔뿔뿔.
어, 얘는 이불뿔, 아, 여기서부터 뿔뿔 마마 뿔뿔 마마로 또 흘러갈 겁니다.
영은 놔두고.
영은 놔두고.
저거 저거 저거는 풀 마마 풀풀 마마예요.
맞아요? 위에?
네.
아, 얘도 이게 여기서부터 보면 풀 마마 풀풀 마마 풀풀 마마 풀풀 마마. 어, 그쵸? 맞아요? X좌표와 Y좌표를 이렇게 따로 바라보니까 이렇게 식이 적히더라 이거예요. 이거를 십칠까지 한번 끌고 가봐 라는 겁니다. 알겠어요? 나는 십칠까지. 그럼 이 두 놈을 각각 끌고 가봅시다. 에이 십칠을 한번 적어볼게요. 에이 십칠 적어놓고 X좌표를 적고 Y좌표를 적을 건데 분명히 일, 뿔, 뿔, 아이고, 뿔, 마, 마, 뿔, 뿔, 마마가 반복되는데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칠 이게 반복되는데 이거 잘 쳐다봐라. 이, 어디 갔어? 이거 두 놈의 합이
네.
지금 야 이거 네 개씩 더해봐. 이 네 개를 더했을 때 얼마가 나옵니까?
영.
제로 나오는 거 보입니까?
일은 왜 써요?
맞아요? 어? 이건 시작점이니까 내가 따로 놓은 거예요.
맞네요.
그렇죠?
다음 네 개.
그리고 내가 주기를 네 개로 잡은 이유는 네 개가 한 바퀴이기 때문이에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 다음 이거 지금 플러스 팔 될 거거든? 지금 마마 뿌리잖아. 이거 더해보세요.
영 제로.
제로 나옵니까? 맞아요?
네.
그러면 이 마지막에 일 나오지 않아요? 십육까지.
아, 일이야. 답 일이야. 저 X 좌표 있는데.
X는 일, 일 나오지 않아요?
왜 십육이 십육까지야?
A 십칠이잖아.
그렇지. 에이 십칠이면 십육까지 가지. 왜? 에이 육이 지금 여기 오까지 왔으니까.
그럼 일이죠?
그럼 일, 육과 십육까지 다 지워지니까.
근데 그건 이 논리는 맞나? 잠깐 좀 걱정이 되는데.
아니지.
맞네. 어, 이 논리가 맞네요. 자, 지금 뿔, 마마, 뿔이라는 지금 규칙성이 있죠? 얘도 뿔, 마마, 뿔이죠? 그럼 이거 두 개 합이랑 이거 두 개 합을 지금 상쇄가 되고 있죠? 가운데 두 개의 사랑 이 두 놈의 합이니까.
어, 아니야.
세 개?
자, 맞아? 요 방식대로 적다 보면 어, 이 방식대로 적다 보면
아니, 아니야. 일 아니야.
또 지워져요.
계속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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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 된단 말이야. 그렇죠? 그럼 이걸 십육까지 하게 되죠.
네.
십육까지 하게 돼도 다 빵이 나와요. 그러면 결국 얘만 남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 뒤에 나와요. 일 빼면은 십육까지 열, 열다섯 개 나오잖아요.
일 빼면은, 네. 일 포함해서 열여섯 개인데, 일을 뺐잖아요.
네, 일 포함해 일, 일 빼면 열다섯.
잘 봐. 내가 요걸 적을 때 요 놈보다 요 놈이 하나 숫자 하나가 작은 걸 파악을 했어요.
왜?
네.
그러니까요.
그럼 얘가 십칠을 가려면 얘가 십육으로 끝이 나야 돼요.
그러니까요. 십육 끝이잖아요.
어?
그럼 저거 일 포함한 게 십육이잖아요.
십육이
열여섯 개잖아요.
열일곱 개지, 열일곱 개지. 저거 일 포함하면
일 포함하면 열일곱 개지.
열일곱 개지, 바보야.
하나, 둘, 셋, 넷, 어, 그러네.
자, 의심스러우면 적어보세요.
어, 저거 맞아요.
적어보세요.
저 일 맞.
아, 그리고 야, 이거 지금 이 모양이 이거 일, 이, 삼, 사고 이거 오, 육, 칠, 팔이잖아.
네.
어?
십육까지, 십육까지 가면.
그럼 십육까지 가겠지. 네 개씩 묶어서. 그쵸? 그럼 십육까지 가면 이렇게 가서 마지막 플러스 십육으로 끝나는 이 장면이 바로 요, 요 놈과 요 놈이 딱 숫자 하나 차이 나는 이 마지막 순간일 거 아니야.
그러네요.
요게 마지막 순간 맞죠? 그럼 이거 빵, 빵, 빵. 정답은 일이죠. 즉 에이 십칠은 엑스좌표가 일이라는 걸 내가 발견을 한 거예요.
네.
그쵸? 그럼 내가 해야 될 게 뭐예요? 요 같은 방식으로 에이의 삼십사에 요 와이좌표, 엑스좌표, 와이좌표 총 네 문제를 풀면 돼요.
Y
알겠죠? 지금 한 문제 푼 거예요.
더욱 두 번째.
되죠? 얘 봅시다. 자, 영 플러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네 개를 내가 바라볼 건데 얘는 이 합이 얼마입니까?
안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안 돼요.
얘는 마이죠. 아니, 마, 어, 마사니?
일 붙였어요. 네.
마사죠? 그러면 그 다음 놈도 한번 봐. 플러스 오 플러스 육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팔. 이거 합치면 얼마예요?
마사.
마사죠? 얘는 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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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요.
마이너스 십육.
알겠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 흘러가다 보면 마이너스 십육으로 딱 끝난단 말이야. 그쵸? 요 마지막 순간까지 이 지금 네 개, 네모칸이 네 개인데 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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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십육이죠? 얘 좌표가 마 십육이라는 뜻이에요. 돼요?
네.
맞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삼십, 삼십사냐? 삼십사?
네, 삼십사요. 두 개 더 해야 돼요.
어, 삼십사까지 한번 가보래요. 삼십사까지 가는 거는 어려울 게 없는 게, 그러면 얘가 봐봐. 한 김에 끝까지 풀자. 그냥 시키려고 그랬더니 삼십사까지 가려면 얘 끝나는 장면이 땡땡땡에서 삼십 일단 이까지 갔다가 삼십삼을 마지막에 처리를 해야 되죠.
네.
그럼 지금 사의 배수인 놈들은 전부 다 제로죠. 사의 배수로 끝나면 여기까지 제로지.
네.
더하기인데, 그럼.
그죠? 마지막 순간에 얘를
삼십사인데.
어?
더해야죠.
더 해야지.
그거 마이너스 삼십사예요.
삼십사인데요.
어?
그거 마이너스 삼십사예요.
어디가?
얘 또 왜 어리바리야?
홀수 맞잖아.
아니 사의 배수 앞에 다, 아, 그치, 바로 플러스네.
맞잖아.
이거 제로, 제로, 제로 맞죠? 여기 삼십이까지도 제로 맞죠?
예.
사.
그쵸? 그럼 마지막 순간에 이 삼십삼을 더 해야 되죠? 끝나는 순간은 삼십삼이지. 왜? 여기가 삼십삼이면 얘가 삼십삼이어야 되니까 하나 작으니까. 그쵸? 그러면 마지막 일 더하기 삼십삼 하니까 아예 삼십사구나. 이렇게 된 거예요. 돼요?
미쳤다. 와, 너무 개더러운데?
그 맞아. 좀 더럽긴 하다. 어? 아, 맞아?
네.
그리고 마찬가지 밑에 놈도 이걸 좀 지워야지 영상에 들어오겠구나.
플러스 마 삼십이.
개더럽다, 진짜.
얘도 지금 땡땡땡 해서 마이너스 삼십이까지 간 게 요 또 네모가 있을 거고 마지막 순간에 플러스 삼십삼을 딱 하면서 끝날 거예요.
일.
일이에요, 이거.
이거 해봤어요?
일, 일.
그럼 마사 마사 마사가 몇 개예요?
여덟 개, 열여덟 개.
여덟 개예요?
일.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이에 플러스 삼십삼에 일이네요. 그쵸? 얘가 일인 거네요. 그쵸? 다 됐니?
와, 개더럽다.
에이원은, 에이원은 일 콤마 영. 자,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생각하면 쉽냐? 이거 지금 엑스좌표가 지금 같죠? 맞아요? 그럼 요놈의 좌표는 뭐, 그러니까 요 점이 한 점이고, 쫙 밑에 또 이게 A, 요 놈이 있겠죠? 얘를 B라고 부릅시다. 얘 B이고 얘가 C야.
십육.
얘가 B죠? 그리고 C는 어디예요? 삼십사 콤마 일? 그럼 삼십사가 여기 어디인가 있겠지? 삼십사 콤마 일? <laughs> 여기가 C예요. 알겠죠? 그러면 요 삼각형을 구하시오란 거죠?
거기 삼십삼.
자, 얘를 내가 밑변으로 바라봅니다. 밑변 얼마예요? 십육이에요. 높이는 얼마로 보면 돼요?
삼십삼이요.
일부터 삼십사까지니까 삼십삼, 높이 십육.
삼십삼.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요게 팔이니까 팔 곱하기 삼십삼을 하면 정답이 얼마예요?
이백오십사요. 사, 사.
이백오십사.
왜 이백오십사 나온다고요?
아, 육십사예요?
이백육십사요.
누가 육십, 누가 오십사래?
제 육십사라 했는데요.
답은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개더럽다.
자, 이거를 자, 모르긴 몰라도 답지를 열어보면 더 멘붕에 빠질 겁니다. 어?
앞뒤는 수열로 풀었어.
그나마, 어? 수열로 풀었다고? 어, 그나마 이렇게 푸는 게 차라리 나아요. 답지는 아마 이런 식으로 풀었을 수는 있어요. 아, 홀짝 나눠서 봤냐, 답지는?
앞뒤요?
아니, 아니다. 읽지 마, 그냥. 더 피곤해지니까. 자, 넘어갑시다. 야, 이거 너무 오래 풀었어요.